지금은 눈보라치듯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며 세상을 청소하시는 때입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처럼 하나님은 보낸 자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만 따로 대하셨습니다. 온 지구상의 사람들을 똑같이 대하신 것이 아니라 지역마다 행한 대로 또 하나님과 그 보낸 자를 대한 대로 갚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때에도 노아 때와 같이 지역 심판을 하시며 개인 심판까지 하십니다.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은 사람들이 아나 모르나 행하십니다. 사람이 망하는 큰 이유 중 하나는 교만과 고집이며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선악조차 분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때는 계절처럼 반드시 오며 화와 복은 결국 자신의 행위와 기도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예레미야 십 장 십팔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거하는 자를 이번에는 내어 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